천팔백칠 년이라는 숫자가 이 사람, 프랑수아 보두앙이 이곳에 발을 디딘 해였을 것이라고 추측했다. 프랑수아 보두앙, 이 사람은 지금으로부터 오십삼 년 전 이곳에 흘러들어왔구나. 브리앙이 말했다. 이 공책의 내용은 일기인 것 같아. 난파당한 후에 매일 쓴 일기 같아. 드니펜이 공책을 넘기며 말했다. 여길 보면 투르망이라고 적혀 있는데 아마 이 사람이 타고 있던 배의 이름 같아. 공책을 한 장 한 장 넘기던 드니펜이 갑자기 소리를 질렀다. 아, 지도다! 공책의 뒷부분에 종이 조각 하나가 끼워져 있었던 것이다. 종이를 펼치자 이 섬의 지형을 그린 듯한 지도가 나타났다. 바닷가의 만과 암초, 슬라우기호가 있는 모래밭, 어제 지나친 넓은 호수와 바다 쪽에 있는 세 개의 조그만 섬, 강기슭까지 계속되는 낭떠러지와 섬 한가운데에 있는 커다란 숲까지. 소년들이 탐험을 하며 지나쳐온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었다. 굉장하구나. 그런데 이 지도대, 지도대로라면 사면이 바다야. 끙. 실낱 같은 기대를 하고 있었지만 이곳이 결국 섬이란 것이 판명된 순간이었다. 모두 시무룩해졌다. 섬, 무인도. 서비스가 낮게 중얼거렸다. 그래, 여긴 섬이야. 프랑수아 보두앙은 결국 구조되지 못하고 이곳에서 일생을 마친 거야. 냉정함을 되찾은 브리앙이 역시 가라앉은 목소리로 말했다. 섬이 나비가 날개를 펼친 듯, 펼친 듯한 모양을 하고 있어. 이 섬 가운데에 바로 호수가 있고 호수의 서쪽은 숲이야. 호수는 폭이 약 팔 킬로미터, 길이는 이십구 킬로미터로 표시되어 있어. 엄청난 호수의 크기 때문에 브리앙은 한쪽 기슭에서 마, 맞은편 기슭이 보이지 않아 바다로 착각했던 것이다. 지금 네 소년이 있는 곳은 호수의 서쪽 기슭이었고 호수에서는 여러 갈래의 강이 줄기를 뻗고 있었다. 그중 하나가 동굴의 바로 근처를 지나 만으로 흘러들어 가고 있었다. 아까 은시계를 보고 예상했지만 보두앙이라는 사람은 고급 선원이었던 게 틀림없어. 이 정도 지도를 그릴 수 있었던 걸 보면. 그런데 이 지도는 정말 믿을 수 있을까? 지도가 이렇게 자세한 것을 보면 보두앙이 이 섬 전체를 탐험했을 거야. 이 섬이 무인도라는 것은